보이그룹 에그자일을 필두로 보컬 멤버와 댄스 멤버의 분업화 시스템 그룹으로 일본 자국 내에서 실력파 댄스 그룹을 만든다는 이미지를 가진 기획사 LDH. 국내에서는 뜬금없이 탄도소년단이라는 이름으로 알려진 발리스틱 보이즈를 통해 잠시나마 화제가 되기도 했던 엘디에이치에서 이천이십일 년 개최한 보이그룹과 걸그룹 오디션 아이콘 Z 드림스 포 칠드런의 걸그룹 오디션이 막을 내리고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오일 합격자 발표를 마친 걸그룹 데뷔조가 마침내 문차일드라는 그룹명을 확정짓고 이천이십삼 년 오월 삼일 데뷔 음반을 발표한다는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아이콘 Z 오디션은 남녀 통틀어 총 사만 팔천여 명이 오디션에 응모하여 화제가 됐으며 그중 보이그룹은 오디션 주최 기획사 엘디에이치가 단독으로 담당하기로 되어 있어 보이그룹 릴리그를 먼저 데뷔시킨 후 탈락자들을 모아 새 오디션을 이어갔으며 걸그룹은 엘디에이치의 보이그룹 제이 소울 브라더스의 보컬 멤버로 활동 중인 토사카 히로오미가 설립한 씨디엘 엔터테인먼트가 BTS의 소속사 하이브의 일본 지사 하이브 레이블스 재팬과 손잡고 프로듀싱을 하는 것으로 정해져 있었습니다. 씨디엘은 Clair de Lune의 약자로 프랑스어로 월광, 그러니까 달빛을 의미합니다. 걸그룹과 같은 경우 과장을 좀 보태서 BTS의 회사가 프로듀싱 해주는 걸그룹 오디션으로 해석될 여지가 있었지만 현재는 좀 방향성이 다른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금번 데뷔를 확정지은 걸그룹 문차일드는 당초 오 인조로 데뷔를 시킬 예정이었으나 예정보다 두 명이 더 많은 일곱 명의 멤버를 데뷔조로 낙점시키고 이들을 우리나라에서 트레이닝 받게 하며 준비를 시켰었습니다. 하지만 이 과정에서 멤버 두 명이 건강상의 이유, 일신상의 이유 등으로 데뷔를 포기하여 오 인조로 데뷔가 결정됐고 이후 그룹 프로듀싱에는 토사카 히로오미 외에 하이브 레이블스 재팬에서 개최한 작곡가 오디션에 합격하며 하이브 레이블스 재팬 프로듀서로 활동 중인 일본인 알리사가 메인 프로듀서로 참여하는 것으로 완전하게 결정됐습니다. 알리사는 피아노가 전공이며 일본에서 음악대학 졸업 후 캐나다 유학을 거친 프로듀서로 이미 아이콘 Z 오디션의 심사위원으로도 참여했었으며 하이브 레이블스 재팬의 일본 활동 보이그룹 &TEAM 오디션의 테마곡 The Final Countdown, 아이콘 Z 오디션의 경연곡 등을 작업한 이력이 있습니다. 즉, 문차일드의 프로듀싱 자체는 하이브의 우리나라 본사가 아닌 일본 지사가 전담하는 상황이며 다만 하이브 계열사라는 점 덕분에 하이브의 에스엔에스 플랫폼 위버스에는 문차일드도 공식 에스엔에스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엘디에이치가 일본 전역에 댄스 아카데미 이엑스피지를 개설하고 일본 내에서는 실력파 댄스 그룹 프로듀싱을 한다는 이미지가 있었고 자체 프로듀싱 노하우가 있음에도 문차일드는 ldh 주도가 아닌 BTS의 소속사 하이브의 일본 지사 프로듀싱을 앞세워 데뷔를 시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알리사와 공동 프로듀싱을 한다고 밝혔던 토사카 히로오미는 오히려 현재 아이콘 Z에서 최종 멤버로 합격하지 못한 여성 참가자들 열 명을 묶어 씨디엘 인피니티라는 걸그룹을 결성시킨 후 하이브 레이블스 재팬과의 협업 없이 토사카 본인이 단독 프로듀싱을 맡는 형태로 프리데뷔시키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실 이천십 년대까지만 해도 보컬 멤버와 댄스 멤버 분업화라는 다소 독특한 프로듀싱 시스템을 고집하며 일본 내수시장에서는 실력파 댄스 그룹 프로듀싱을 자처했던 엘디에이치는 이천이십 년도를 전후해서 kpop의 그룹들처럼 멤버 전원이 춤과 노래를 같이 참여하는 형태로 프로듀싱 방침을 변경한 후 금번 걸그룹 오디션을 통해 결성된 문차일드는 대형 kpop 기획사의 일본 지사와 손잡고 합작 형태로 프로듀싱을 시도합니다. 극단적인 분업화 프로듀싱 시스템을 내려놓기는 했지만 엘디에이치는 대놓고 소속사 산하의 댄스 스쿨 이엑스피지가 힙합을 기초로 한 스트릿 댄스 기반의 춤을 가르친다고 명시했을 정도로 아예 가르치는 댄스 장르 자체가 폭이 좁은 상태고, 그 와중에 ldh 그룹의 데뷔 멤버들이 강사로 활동하는 등 일종의 도제식으로 댄스를 강습시키다 보니 출신 아티스트들이 선보이는 무대에서의 퍼포먼스가 장르적으로 겹쳐 보인다는 인상을 남기고 있었습니다. 즉, 기존과 같이 엘디에이치의 단독 프로듀싱을 시도했을 경우 일본 내수시장에서는 실력파 이미지를 앞세운 마케팅은 가능할 정도의 프로듀싱은 가능할 테지만 그간 선보여온 소속사 걸그룹들과의 차별화는 어려울 수 있는 상황에서 엘디에이치는 하이브 레이블스 재팬과의 협업으로 새로운 방향성을 지닌 걸그룹을 선보이려는 시도를 하는 셈입니다. 물론 오디션 아이콘 Z의 슬로건 중 하나가 도쿄에서 아시아로, 그리고 아시아에서 세계로였으니 하이브 레이블스 재팬과의 협업은 아시아에서 세계로라는 슬로건에 부합하는 협업으로 보여질 수 있게 됐습니다. 과장을 좀 보태면 bts 기획사와의 협업이라는 마케팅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이브 레이블스 재팬 입장에서는 처음으로 일본 내수시장에서 존재감 있는 대형 엔터사와의 합작 프로듀싱이 됩니다. 과연 이번 합작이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나타낼 수 있을지, 그리고 염원의 세계 진출은 가능해질지 궁금해집니다.